여기 화려한 조명, 뜨거운 함성, 그 한가운데 한국을 넘어 아시아의 프린스이자 우주 대스타가 있습니다. 바로 이광수를 닮은 남자 강준호.
준호야, 이것만 해주고 가는 걸로. 어?
광고 촬영을 위해 베트남에 도착한 그 순간부터 팬들의 어마무시한 환영을.
그 우리 촬영 시간은 맥시멈 3시간 잡았고 그 지면 촬영도 살짝 찍는 걸로.
무명 시절부터 함께해온 친구이자 매니저 정한철. 이제는 눈빛만 봐도 통하는.
안 찍는 걸로.
찍어 찍어.
찍는 걸로.
아, 근데 어떻게 5년 전에 광고 카피가 똑같냐? 유치해. 내년부터 좀 바꾸자 그래.
차라리 우리 내년에는 차로 가자. 어때?
뭐 얘기 되는 거 있어?
없어? 그 천천히 알아봐야지.
뭔가 불안한 눈빛의 강준호.
비행기 어때요? 비행기.
아직은 여전히 정상의 자리에 있지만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과 매일같이 반복되는 매너리즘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죠.
인생은 고통이야. 몰랐어?
그런데 그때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한 사람, 바리스타를 꿈꾸는 타오. 강준호의 차 옆을 지나갑니다. 뭔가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Có chuyện gì đấy?
Chị á, ba lại đi ra vườn rồi.
Ba lại ra vườn á?
타오의 부모님은 작은 커피 농장에서 일하고 있었고 오늘은 타오가 꿈꿔오던 바리스타 대회에 출전하는 날이었죠.
Cuộc thi Đấu trường Việt Nam Coffee Challenge vòng loại tại khu vực thành phố Hồ Chí Minh.
그런데 저 심사위원님 NG 장면도 명장면으로 만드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타오는 그동안 연습한 대로 차분히 커피를 내리고 있던 그때였죠. 옆자리 참가자의 커피 분쇄기가 말썽을 부리는데요.
이거 기계.
그때 너무나도 착한 타오가
Cái này nó không ra hả?
I can speak Vietnamese.
Ok. Cái này nó cũng hay nghẹt lắm. Grind size number?
1.2.
경쟁자를 도와주는 타오. 심지어 위급한 순간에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자였죠.
Thank you, thank you.
Good luck.
하지만 심사위원의 눈에는 과연 이 장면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한편 한창 광고 촬영 중인
Ngọt ngào hơn cả tình yêu.
왼쪽 턱선이 유난히 예쁜 남자, 아시아의 프린스 강준호.
And cut. Very good.
하지만 광고에도 진심이 필요한 법. 강준호는 초콜릿을 그대로 뱉어버립니다. 그것도 광고주 앞에서. 하지만 어떤 광고주가 자신의 제품에 진심이 아닌 배우에게 재계약을. 그런데 이게 웬일?
오, 아, <laughs> 아유, 잠깐만.
광고주는 준우를 위해
뭐야? 케이크까지. 아, 네.
꽃다발과 케이크까지. 그런데
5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이 말은
그냥 웃어주면 웃어.
그렇죠. 이건 바로 광고에서 잘린 거죠.
계약 종료. 야, 네가 짜치다는 이 광고 5년 만에 드디어 쪽냈다. 진짜 수고했다. 어?
그 뭐 대단한 거라고 얘기를 하네. 얘기를.
너 자잘한 거 얘기하는 거 싫어하잖아. 다 얘기해 그럼 너?
안 하는 게 낫지.
응. <laughs>
사실 스트레스만 받으면
남지야 오셨다.
바로 배가 아픈 신경성 대장증후군을 앓고 있던 준우. 그날 밤
강스타 그대만의 watermelon 주스 야무지게 드십시오.
한철은 기분을 조금 달래주려 준우의 favorite 주스를 건네고
이원석 감독은 연락 없어?
뭐 아직 연락 없는데?
아이, 더럽게 지네. 쪽제비 같은 새끼.
해외 영화제를 휩쓸고 다니는 대한민국 거장 감독 이원석.
멜로 영화가 처음이긴 하지만 항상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인간성에 대해서 가장.
자, 바쁘실 텐데 빨리 마저 얘기해 봅시다. 엔딩은 어때요?
저는 너무 좋던데요?
자, 솔직하게 편하게.
예, 예.
준우 역시 이원석 감독의 작품이 탐났고
다 좋은데 엔딩이 조금 좀 불명확하달까?
거봐 감독님, 좀 친절할 필요가 있다니까. <laughs>
사랑하는 여자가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는 상황에서 무작정 찾아간다는 게
준우 씨 바빠서 연애 잘 못하죠?
뭐 그렇죠.
바빠도 연애해야 돼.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 나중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의 정체기를 이겨내려면 이원석 감독의 작품이 딱이었지만
졸라
다음날
I'm your big fan.
Thank you.
형님! 급하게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따. 아씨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이런 기사가 떠가지고.
그런데 기사 내용이
아이, 뒤집어.
네?
이원석 감독의 차기작 주연 후보로
내가 보이게 뒤집어야 될 거 아니야.
떠오르는 대세 라이징 배우 강하늘을 닮은 차도훈이 물망에 오르고 있다는 기사였죠. 그리고 귀국날
그 기사 알아봤는데 캐스팅 확정이 아니야. 찌라시야 찌라시 그냥.
찌라시인데 기사가 왜 있다고 그러나. 누가 보면 나랑 차도훈이랑 경쟁하는 것 같잖아. 급이라도 좀 맞는 애를 갖다 붙이든가.
그러게.
그때였죠. 스텝 중 한 명이 눈치 없이.
뭔데?
아, 이거 팬미팅 장소 변경 승인.
검토 한번 해보자. 그 장소를 좀 바꿔봤어. 그 변화를 한번 딱 fresh하게 한번 줘보자.
이거 만석이 나와?
만석이 조금만 나와 여기.
5,000석 정도 됩니다.
근데 꼴에 거기가 예약이 꽉 찼네. 어?
인기는 식어가고 원하던 영화엔 신인에게 살짝 밀리는 느낌.
너 이제 일하기 싫지?
아니, 나 너무 행복한데?
체대 입시 말아먹고 방구석에서 쳐 놀고 있는 놈 이사 자리까지 앉혀놨더니 이제 그냥 놀고 먹고 싶지? 그지?
게다가 광고에서도 잘리고 어디에다가 풀 데는 없는데.
애들 있는 게 뭐? 너 내 덕에 벤츠 타는 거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그럼 너는 나 아니었으면 그냥 생 양아치였거든.
이제는 서로의 아픈 곳을 후벼파기 시작합니다.
오지 마. 오지 말라고 했잖아. 오지 마.
친구한테 더블 싸대기를. 이건 선 넘었죠. 그래도 이사인데 직원들 앞에서.
오씨. 아유.
잠시 후
다 안 찼어. 네 팬미팅 임마. 작년에도 반은 초대권 뿌려서 만석 채운 거야. 적자 보는데도 계속.
그때 또다시 찾아온
연지야.
네네, 가요.
급성신경성 대장증후군.
팬미팅 취소해. 안 할 거니까.
그리고 또다시 엄청난 소식을 보게 되는데요.
뭐야 이거?
배우 차도훈과 한솥밥을 먹게 된 강준호. 게다가 회사에서는 전폭적인 지지까지.
아이씨!
열받은 준호는 홧김에 홀로 비행기에 타지 않았죠. 잠수 아닌 잠수를 타버리지만
이거 없으면 비행기 못 타잖아. 그쵸? 이거 타는 사람도 있나 가끔? 야, 비행기 이거 뜨잖아 지금. 어?
하지만 비행기는 이미 하늘 위. 이제부터가 문제죠.
드라마 촬영 며칠 안 나갈 거니까 알고 계시라고 전화했어요.
도훈이 때문에 그래? 한국 들어오면 정식으로 소개시켜주려고 했지.
아, 이 감독님 작품도 나 말고 차도훈 푸시했구나.
이 감독님 작품이 내가 푸시한다고 되냐?
아이, 됐고.
대표님, 도훈이 왔어요.
나 머리 좀 식히고 할 거니까 찾지 마요.
너 비행기 안 탔어?
아씨. 아, 지갑이 없네, 씨.
매니저와 여권 그리고 돈도 없이 낯선 이국 땅에 혼자 남겨진 아시아 프린스 강준호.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Watermelon juice.
Okay.
Five.
Five.
그동안 주위에서 챙겨만 줘서 계산하는 것조차 서툴었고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고 했던가요? 준호는 조금씩 막막함이 찾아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그때
어!
Đi đứng cái kiểu gì?
아니 뭐 저런 몰상식한 여자가. 아씨, 이거 한정판인데.
게다가 사랑하는 수박 주스까지.
어!
이번엔 나 혼자 먹는다.
아!
쌀국수 편.
아, 죽는다.
먹방이 시작되고
어우. 에.
그런데 그때
Em xin lỗi, em xin lỗi.
휴대폰이 사망했을 확률 99만 9천%.
Are you okay?
괜찮을 리가 없을 확률 99만 9천%.
Sorry. Để tôi đi lấy cái khăn.
또 그때 아시아의 프린스 강준호의 팬들이 준호를 알아봅니다.
Are you
급하게 얼굴을 가리고
No, sorry, 제가 지금
역시 집 나오면 개고생이죠. 팬들이 몰려들자 준호는 자리를 피했고 그런데 타오를 기다리고 있던 강준우.
아이, 고쳐네.
Really sorry.
이거 막 켜지지도 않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이럴 땐 말이 필요 없죠. 모자만 벗으면 슈퍼스타 강준우. 한번 웃어주고.
Ngọt ngào hơn cả tình yêu.
그러자 타오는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나 몰라?
예전에 변우민 아저씨가 이런 말을 했었죠.
집 나가면 개고생이다.
See you tomorrow here.
그런데 그때였죠.
어? 잠깐만.
분명 이 옷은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잘했거든? 어디서부터 꼬였나 했더니 너네.
Nói cái gì đấy ạ?
Don't you remember?
오늘 낮에
Đi đứng cái kiểu gì không biết.
타오도 기억이 났습니다.
이 셔츠에 휴대폰에 you mistake too. 어? My money in my phone. 근데 그쪽이 내 폰 이거 broken 했지. I have no money, no hotel. 뭐 기리스자라고?
No money.
No, in my phone. Money.
마음이 조급해지자
No hotel.
À, ok, đây.
전두엽 끝자락에 있던 영어 단어들까지 튀어나오는 강준우. 잠시 후 여기는 여행객들이 머무는 호스텔.
Cô cho con thuê phòng ạ. Cô cho con phòng 200 thôi.
I can't sleep here.
Sao?
나 못 잔다고 이런 데서.
Nói cái gì đấy?
준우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I'm very very famous people.
Cô cho con thanh toán với ạ.
Hey, come on.
Reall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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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Yeah, yes.
Go, go. Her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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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kay. Good night.
잠시 후 사람들은 우주 대스타 아시아의 프린스 강준우를 금세 알아보죠. 이제 타오도 준우가 누구인지 알게 됐는데요.
Ê? Một người à? Oh my god.
다음날 휴대폰 수리점에 들른 타오.
Cái này nếu mà sửa thì hết khoảng bao nhiêu tiền hả chú?
Cái này sửa tốn nhiều tiền đó. Tại giờ phải thay hết cái memo mà trong này nè.
Khoảng bao nhiêu tiền ạ?
3,3 triệu.
3,3 triệu ấy ạ?
Hả? Bây giờ có sửa không?
Có sửa ạ.
À.
Nhưng mà có lâu không hả chú?
3 day. Really time. 3 day. 아, 됐다. 그쪽에 고친다고 뭐 부품이 빨리 오는 것도 아니고. 빨리 가면 뭐하냐. 가보자. 꼴보기 싫은 놈들 천진데.
돈도 여권도 휴대폰까지 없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서울에 연락하기는 싫었던 준우.
대신 3일 동안 그쪽에다 책임져. 3 day take care me, 오케이?
이렇게 3일 동안 준우를 책임지기로 하고
Okay.
오케이.
잠시 후
아, 어디 갔다 와?
Do you have plan?
호치민 관광지도를 가져온 타오.
오, 오, thank you.
Many places to visit in Ho Chi Minh City.
어, what's your name?
Thảo.
아, 타오. Thank you, 타오.
하지만 발음이 참고로 여기는 성조가 6개죠.
Thảo.
타오.
Thảo.
타오.
Yes. <laughs>
타, 어.
Enjoy your vacation.
You not together?
I go to work now. See you soon.
Yeah?
그런데 다시 돌아오더니
어.
You don't have money.
돈까지 빌려주는 타오.
아, 너 very kindly하구나. 오, 섬세하고.
Have a good day.
어, You too, 타오?
Bye.
역시 입금 후 완벽해진 딕션, 명배우 강준호.
어디부터 가볼까? 나 왜 설레냐?
이제부터 강준호의 나 혼자 산다가 시작합니다.
Anh cho em xin vé à. Vé tham quan anh.
Sorry. No photo.
No, no, no. Ticket.
아, 티켓?
아니, 강준호가 이게 왜 와? 키만 크면 다 강준호래.
Sorry.
놀랐을 수도 있지.
어디 가나 준우를 알아보는 사람들.
Excuse me, take a picture you.
왜?
만 있는 건 아니었고
Sorry, I'm on vacation.
준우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죠.
어. Smile.
벌써 해질 무렵 뭔가 쓸쓸함도 함께 찾아오는 건 왜일까요?
졸라 고독하구만.
같은 시각 휴대폰 수리점.
Sao? Tới một tuần mới có đó hả? Trời ơi, tôi có 3-4 ngày à. Vậy là không được phải không?
그때 조우진이 흑화된 것 같은 비주얼의 한 사장이 놀러오고,
Sao vậy?
Mà nó cứ đòi nhanh.
오, 아이폰 물론.
Bị hư cái member rồi.
아니, 안 꺼.
Hả? Ok, tốt quá. Nếu không gấp thì cho mình mượn đi.
사실 한 사장도
너희 miễn thối hả?
휴대폰 수리점을 하고 있었는데요.
Rồi, duyệt cho bồ mượn một tuần luôn đó.
뭔가 싸한 느낌이 드는 한 사장.
너 사탄 들렸어? Thank you.
잠시 후 자신의 가게로 돌아와 준호의 휴대폰을 말끔히 수리한 한 사장.
자, 보자.
<laughs> 어, 우리 동포네 이거.
휴대폰 안에 있는 사진들은 배우 강준우, 그리고 노트북에는 강준우가 나온
뭐야 이거 전부 다.
런닝맨이야, 핑계고야.
팬이야? 셀카각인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이광수를 닮은 강준우는 과연 무사히 한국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
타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모두가 부러워하는 스타 강준우. 하지만 이 영화는 그가 빛에서 멀어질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낯선 나라, 낯선 도시, 매니저도 돈도 여권도 없이 홀로 남겨진 준우는 처음으로 자신을 챙겨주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마주하죠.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도 없고 커피 한 잔 사는 것조차 서툰 자신을 보며 그동안 얼마나 많은 걸 남에게 맡기고 살아왔는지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그런 준우 앞에 등장한 건 바리스타를 꿈꾸는 착하고 예쁜 타오. 낯선 나라에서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두 사람이 만나 예측 불가한 이야기를 펼치며 조금씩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조우진, 유재명, 강하늘, 유선, 김종수, 김준한, 듣기만 해도 든든한 배우들이 등장하면서 영화를 더욱 풍성하게 매력적으로 채워줍니다. 탐정, 싱크홀, 해적, 그리고 악역까지 스펙트럼이 넓은 연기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배우 이광수, 이번엔 떠오르는 신예 배우 황하, 그리고 음문석 배우와 호흡을 맞추며 찰떡 케미까지 보여주는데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11월 19일 극장에서 남은 이야기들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마음이 조금 지친 날에 보기 좋은 유쾌하게 웃긴 영화, 잠시 멈춰서서 돌아보게 만드는 무해하고 따뜻한 코믹 로맨스 나혼자 프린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시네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요. 제발.